지난 주간에 뉴스를 보는데 최일도 목사님의 밥퍼 공동체에 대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뉴스의 내용은 지난 삼십사 년 동안 가난한 이웃들에게 무료 급식을 제공해온 밥퍼 사역이 중단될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주목해서 보니까 서울시가 시유지에 불법으로 건물을 증축하고 있다고 최일도 목사님을 고발했고, 최일도 목사님은 이것이 억지 트집이라고 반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료 급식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영하의 추운 날씨에 굴다리 밑으로 긴 줄이 늘어서 있고 밥을 담고 시금치와 두부조림, 된장국을 챙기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그렇게 무료 급식소에서 한 시간 반 만에 오백 명이 따뜻한 한 끼를 받아갔다는 멘트가 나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어려운 이웃에게 라면을 끓여주며 시작되었던 밥퍼 사역은 서울시가 이천구 년 시 소유 땅에 가건물을 지어주고 사업을 지원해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돌연 서울시가 최일도 목사님을 불법 증축 혐의로 경찰에 고발을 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보도를 보니까 작년 유월 고독사 방지 등 사업을 확대하고 수용 인원을 늘리기 위해서 기존 가건물 양옆으로 가-, 건물을 늘리는 공사를 했는데 이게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보도가 이어집니다. 특히 최근 인근 천 세대 넘는 아파트 입주를 앞두고 노숙자가 모이는 혐오 시설을 없애달라는 민원이 쇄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관계자의 인터뷰가 이어집니다. 집값이 오천만 원에서 일억까지는 차이가 나겠죠. 밥퍼가 없어질 거라고, 없어질 거라고 하는 희망을 갖는데 점점 건물이 더 지금 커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밥퍼 사역을 하고 있는 그곳에, 그곳 주위에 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에 사람들이 입주를 하는데 노숙자가 모이는 혐오시설, 여기서 혐오시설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혐오시설을 없애달라는 민원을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집값에 영향을 주는데 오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차이가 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밥퍼가 없어지기를 바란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노숙자들에게 무료 급식을 하는 혐오시설 때문에 아파트 값이 떨어지니까 없애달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노숙자가 모이는 혐오시설을 없애달라는 민원을 넣은 사람 중에 기독교인이 있지 않을까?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노예, 노숙자들에게 무료급식을 제공하는 밥퍼 때문에 아파트 값이 떨어지니까 없애달라고 민원을 넣은 사람이 혹 있지는 않을까?
지난 시간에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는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실제적인 회개, 그냥 입술로만 잘못했습니다 하고 잠시 마음 아파하다가 또 죄를 짓는 회개가 아닌 실제로 그 죄를 끊어버리고 청산하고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전환하는 회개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믿어야 하는데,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과 같이 복음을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하는 것까지를 포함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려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고 그 가르침대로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모이기를 힘쓰고 순수한 마음으로 교제했을 때 온 백성들의 칭송을 받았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이 증거하는 교회의 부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던 것은 복음을 믿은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가치 체계의 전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만 생각하던 사람이 이웃을 생각하게 되고, 돈과 물질만 추구하던 사람들이 영적인 것을 추구하게 되고, 또 육신의 쾌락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영적인 기쁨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이전에는 탁 틀어쥐고 내 거야 했던 것들을 나눌 수 있었고, 또 사람들과도 이해 타산관계와 계산기를 두드려보고 사람들을 만났던 것이 아니, 만났던 것을 이제는 사심 없이 그런 계산 없이 사람들을 순수하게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의 실제적인 회개와 복음을 따르는 삶을 통해 교회를 새롭게 한다면, 이번에는 성도들의 공동체인 교회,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성도들이 몸을 이루는 공동체인 교회의 차원에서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무엇보다 교회에서 바른 복음, 바른 말씀이 선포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대사회 신뢰도가 형편없이 떨어지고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손가락질을 당하는 것은 잘못된 복음과 왜곡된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 다음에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전부인 것으로 여겨지고, 교회들 역시 철저히 각자 도생하는 환경에서 내 교회만 잘 되면 그만이라는 개교회주의와 교회 성장주의로 인해 초대 교회가 보여주었던 아무런 의도와 사심이 없는 순전한 교제가 사라지고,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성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기는 풍조 속에서 진정한 나눔과 섬김이 사라지고 오히려 교회까지 세상적인 풍조가 밀려 들어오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성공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교회가 양적인 성장을 이룰 수만 있다면, 더 이상 신앙의 원칙, 말씀의 기준이 중요하지 않은 안타까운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바른 복음과 말씀을 선포해야 될 교회가 어느 순간 교회 성장 지상주의에 빠져서 오히려 말씀과 복음이 왜곡되고 변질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아 먹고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며, 그러면서 이스라엘 족속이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강단을 통하여 바르게 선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엄중해, 엄중하게 말씀하시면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리야, 하나님께 좋게 하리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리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것을 말씀에 적용한다면, 말씀 선포, 설교에 적용한다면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바르고 정확하게 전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 강단을 통해 또 성경 공부를 통해 바른 복음, 바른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받고 아멘 함으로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교회를 섬길 때 교회는 복음으로 새롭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교회가 복음으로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교회의 공동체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이미 여러 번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를 믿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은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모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만나기가 두렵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같이 밥을 먹는 것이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역자들도 이제 이렇게 새로 오고 그랬는데, 새로 오고 그러면 같이 밥도 먹고 또 그만두고 갈 때는 같이 또 식사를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안 되니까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로부터 같이 밥을 먹는 식탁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람들 만나면, 특별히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 만나면 그냥 툭 내뱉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뭡니까? 밥 한번 먹자. 아, 밥 한번 먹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람들과의 식탁의 교제를 중요하게 여기셔서 사람들하고 열심히 먹고 열심히 드셔서 이 반대하는 사람들로부터 뭐라고 이야기를 들으셨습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예수님은 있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열심히 식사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교제를 하셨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전에 교인들을 심방하고 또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다과를 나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가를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때때로 막 한상 차려놓고 이거 다 먹어야 집에 갈 수 있다고 하실 때는 부담이 되기도 했지만 지금은 그, 그때의 그 시간들이 얼마나 그리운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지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의 공동체성이 약화된 것은 코로나 때문만은 아닙니다. 해마다 우리 사회의 트렌드를 제시하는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에 보면 올해 첫 번째 키워드가 바로 나노 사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나노라는 것은 십억 분의 일을 나타내는 극소 단위로 우리 사회가 하나의 공동체적인 유대를 이루지 못하고 개개인, 즉 나노 단위로 아주 작은 조각, 제일 작은 조각이 나뉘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사회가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나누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혼자 밥을 먹는 것, 혼자 술을 마시는 것, 혼자 영화를 보는 것 등 혼자 다니는 사람은 어딘가 특이한 사람으로 여겨지고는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혼밥, 혼술, 혼영 등의 단어가 대중화되면서 이제 혼자 다니는 것은 하나의 선택이자 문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휴게소에도 그리고 식당에도 혼자 밖에 보면서 아니면 벽을 보면서 밥을 먹는 자리가 다 마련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나아가 지금 혼자 사는 일 인 가구의 비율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어, 어마어마합니다. 혼자 사는 가구가 무려 삼십일 점 칠 퍼센트면 거의 삼분의 일이죠. 육백육십사만 명. 중요한 것은 가파르게 늘어가는 추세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사회는 점차 개인화되고 있고 이를 표현하는 단어로 나노사회라는 단어가 등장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코로나 이전부터도 이제 식당에 가서 같이 밥을 먹어도 뭐 사람들이 대화가 없습니다. 서로 식사 주문하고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보면서 식탁에 앉아 있지만 철저히 단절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번 편의점에 갔는데 그 편의점에 계시는 분이 어, 장사할 생각은 안 하시고 뭐 휴대폰 보면서 굉장히 뭘 열심히 하고 계셔서 중요한 기사를 보고 계시나 그랬더니 고스톱을 얼마나 열심히 치시는지 거기에 심취하셔가지고 장사할 생각도 안 하고 뭐 손님이 왔는데도 뭐 신경도 안 쓰시고. 오늘날 집에서 식사하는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운이 좋게 함께 식사의 자리에 앉는다고 해도 그래도 예전에는 같이 거실에 있는 티비를 같이 보면서 대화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엄마 아빠는 뉴스 보고 첫째는 미드 보고 둘째는 오 분 순삭 보고 막내는 아이돌 영상을 보는 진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코로나로 점차 개인화되는 나노 사회 속에서도 교회의 공동체성은 오히려 회복되어야 하고 더욱 든든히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믿는 자들이 한 몸을 이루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리고 믿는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오늘날 나노 사회에서 그리고 요즘 젊은 세대를 일컫는 엠지 세대들에게 어딘가에 소속되고 관계를 가지는 것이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는 예쁜 카페가 있어서 그 카페를 계속 가다가 카페 사장님이 자신을 알아보는 것 같아서 이 카페를 옮겨야 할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알고 또 그것을 통해서 관계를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다. 요즘은 교회 다니는 것도 어떤 교회에 등록하고 그 교회의 어떤 조직이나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냥 주일에 와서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또 조용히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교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새가족부가 다가온다거나 목사님이 <laughs> 관심을 보이면 아, 이제 이곳을 뜰 때가 되었구나. 거의 뭐 똑같은 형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라, 그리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권속이라는 이 한자의 뜻이 참 좋은데, 권자가 무슨 권자냐면은 돌볼 권자입니다. 그리고 속, 속이라는 것은 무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돌보아야 될 무리, 그게 바로 권속입니다. 그게 바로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믿는 모든 성도들이 지체가 되어 한 몸을 이루는 것이고 서로를 돌보는 하나님의 가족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모든 사람이 믿음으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지체가 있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눈이 손더러 너 쓸 데가 없어. 머리가 발더러 너는 쓸 데가 없어. 여러 지체가 있다 보면 어떤 지체가 덜 중요해 보이고 심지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손가락들이 싸운 이야기 아십니까? 엄지가 말하죠. 야, 최고 얘기할 때 누구야? 나잖아. 그러니까 검지가, 야, 어디 가리킬 때 누구야? 나지. 그랬더니 중지가 있다가 전부 똑바로 서봐. 누가 제일 커? 나잖아. 그리고 약지가 반지 어디 껴? 나잖아, 나. 근데 새끼손가락을 생각을 해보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새끼손가락. 그래서 볼멘 소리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너희들 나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집에 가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우리의 몸 안에서 아, 이게 뭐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그 지체, 그 부분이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의 한 몸을 이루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 여러 사람들이 동일교회, 동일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있는데 때로 어떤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지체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심지어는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부족하고 연약해 보이고 때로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러한 지체들이 더 소중하다. 소중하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권속이 뭐라 그랬죠? 돌보는 무리. 이처럼 오늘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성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는 너, 나는 나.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그것으로 신앙생활은 끝. 더 이상 신경 쓰기도 싫고 사람들하고 부대끼는 것도 싫다. 그러면 정말 그것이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에서 정의하고 있는 교회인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공동체성을 회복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누구를 막론하고 믿는 모든 사람들을 한 몸으로, 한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용납이 있어야 합니다. 용납이 있어야 합니다. 간장 종지가 있고 큰 대접이 있다면 어디에 더 많은 음식이 담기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받아들이는 용적이 커야 거기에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의 용적이 좁아서 그것을 우리가 담아낼 수 없다면, 담아내기는커녕 오히려 그 사람을 밀어내고 있다면, 밀어내고 있다면, 배척하고 있다면, 과연 그 교회가 교회 공동체로서 바르게 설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초대교회는 사도행전에 보면 그 교회 안에 왕족 출신도 있고 또 공부를 많이 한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있고 죄송하지만 많이 배우지 못한 그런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그 교회 안에는 그 당시에 사람으로서 대우를 받지 못했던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초대교회가 가장 파격적이었던 것은 왕족 출신도 있고 노예도 있는데 그들이 같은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너와 내가 형제 자매라는 용납이 있었기 때문에. 용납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지방 출신의 목사님이 계시는 교회는 어느 지방 출신이 많고 또 어느 어떤 계층이나 직업군의 사람들이 주로 모이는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교회라고 이야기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가 진정한 한 몸이 되고 공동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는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구역과 남녀 선교회를 중심으로 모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모임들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그러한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머리가 둘 달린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두 사람인지 한 사람인지 가려야 하는 재판에서 솔로몬이 펄펄 끓는 물과 포도주와 헝겊을 가져오라고 하고 물과 포도주를 섞은 다음에 거기에 헝겊을 적셔서 머리 둘 달린 사람의 한쪽 얼굴에 갖다 대자 두 머리가 모두 울부짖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때야 합니까? 한 지체가 고통을 받을 때 함께 아파하고 한 지체가 즐거워할 때 함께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데 고소해하고, 어떤 사람이 잘 돼서 기뻐하고 있는데 속에서 음 이러고 있고, 이와 같이 함께 울고 함께 웃는 한 몸이 될 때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교회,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우리 동일교회가 무엇보다 바른 복음, 바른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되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이 되어서 서로 용납하고 서로 용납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공동체성을 회복함으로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